꼭 보셔야 합니다. 암세포는 특별한 음식을 먹고 자랍니다. 절대 먹지 마세요. 시리즈 3편. 오늘은 암세포를 키우는 최악의 음식 궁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고기엔 무조건 술, 건강하게 먹는다고 생선에 채소 올려 먹는 이런 습관 있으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퀴즈, 실제 사례, 의사들이 경고한 과학적 근거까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을 지킬 지식입니다. 1. 고기 술 발암 콤보. 고기 구울 때 생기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HCA. 여기에 알코올이 간의 해독 효소를 마비시킴. 결과 HCA가 체내에 그대로 흡수. 위암, 대장암 위험 증가. 실제 연구 하버드대 소고기 와인 섭취군이 암 유병률 2.8배 증가. 과학적 근거. 고온 조리된 고기에 포함된 HCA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은 발암성 물질이며 알코올은 간의 해독 효소를 억제해 이를 더욱 체내에 쌓이게 함. IARC는 잘 익힌 붉은 고기와 알코올을 각각 그룹 2A 그룹 1 발암물질로 분류. 실제 사례. 50대 남성 매주 3회 삼겹살 소주 식사 후 위암 진단. 혈중 HCA 수치가 정상인의 2배 이상으로 확인됨. 의사 코멘트. 술 한 잔이라도 구운 고기와 함께 먹으면 그 순간 발암물질이 몸에 퍼집니다. 잠깐 퀴즈. Q 구운 고기 먹을 때 가장 위험한 조합은 무엇일까요? 소주, 맥주, 와인. 정답 전부 위험. 2. 생선 채소 기름 조합의 함정. 등푸른 생선 오메가3 풍부 좋다. 그런데 올리브유에 볶거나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산화질산 염지방산 발암성 니트로사민 생성 가능성. 과학적 근거. 특정 채소 속 질산염이 고온 가열된 지방과 만나면 발암물질 니트로사민 생성. 일본 후쿠오카 암센터 연구. 생선 시금치 올리브유 조합 시 니트로사민 수치 최대 7.6배 증가. 실제 사례. 40대 주부 일본. 매일 고등어 시금치 올리브유 조리 식단으로 위 점막 이상 판정. 위내시경 결과 조기 위암 의심 소견. 일본 후쿠오카 암센터 연구. 특정 채소와 기름 조합으로 니트로사민 수치 급증. 3. 유제품 설탕 IGF-1 증가. 유제품 자체에 포함된 IGF-1은 세포 성장 촉진. 여기에 설탕이 더해지면 인슐린 스파이크 IGF-1 상승, 암세포 자극 최적 환경. 특히 유방암, 전립선암과 관련 높은 과학적 근거.
유제품에 포함된 IGF-1은 세포 성장 촉진 인자. 설탕과 함께 섭취 시 인슐린 스파이크와 함께 암세포 성장 경로 활성화. 국제암연구소 이 조합은 유방암 전립선암 위험 2.3배 증가 보고 가정. 실제 사례. 미국 30대 여성 매일 딸기 요거트 시럽 섭취. 3년 후 유방암 진단. 혈중 IGF-1이 정상 상한치의 1.8배로 측정됨. 국제암연구소. 유제품 당류의 과다 섭취는 암 발현 확률 2.3배 증가. 4. 탄수화물 단백질 소화 독이 된다. 탄수화물 알칼리성 소화 필요, 단백질 산성 소화 필요 두 조합이 만나면 소화 지연 독소 생성, 장내 발효. 결과, 장내 염증, 산화 스트레스, 암세포 성장 환경 제공 과학적 근거. 알칼리성 탄수화물과 산성 단백질의 혼합은 소화 지연, 장내 부패 염증 증가. 브라질 연구 빵고기 섭취 시 염증 지표 TNF가 3배 증가. 실제 사례. 30대 직장인 아침마다 햄버거 커피 식사 반복. 잦은 복부 팽만감 배뇨 이상 대장 폴립 진단. 의사 코멘트. 하루 한 끼만 바꿔도 장내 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5. 가공육 유산균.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에 좋다. But 가공육 햄, 소시지 등에는 아질산 나트륨 포함. 이 둘이 만나면 질소화합물 반응으로 발암물질 형성 과학적 근거. 가공육의 아질산 나트륨이 프로바이오틱스와 반응하면 발암물질 니트로사민 생성 증가. 실제 사례. 10대 청소년 매일 소시지 요구르트 섭취. 이후 대장용종 조기 발견. 대한소아소화기학회 보고. WHO 발표. 가공육을 자주 먹는 사람은 대장암 위험 18% 증가. 6. 유기농도 조합이 문제다. 유기농 채소에 염분 기름을 섞어 먹으면 염분이 채소 속 항산화 성분 파괴. 기름과 결합한 염분은 위장 점막을 자극. 위암 위험 증가 과학적 근거. 실제 사례. 60대 여성 유기농 샐러드 드레싱 과도하게 뿌려 위 점막 이상 진단. 건강척도에 안주했던 모습이 독이 됨. 건강하다는 착각이 가장 무섭습니다. 7. 항산화제 약물 간독성. 베리류 고혈압약, 진통제, 당뇨약 같이 복용하면 항산화제가 약물 대사를 방해간 독성 증가 과학적 근거.
베리류 농축액 등 항산화제는 CYP 효소 억제로 약물 대사 방해, 간 독성 가능성. FDA 경고 항산화제 과다 복용 시 간 수치 이상 사례 20% 증가. 실제 사례 40대 여성 고혈압 환자 고혈압약 복용 중 블루베리 농축액 과다 섭취, AST/ALT 급상승, 입원 치료 필요. FDA 발표 항산화 영양제 과다 복용이 오히려 치료를 방해할 수 있다. 복습 and 퀴즈 타임. 이 조합들 기억하시나요? 고기, 술, 생선, 채소, 기름, 유제품, 설탕, 탄수화물, 단백질, 가공육, 유산균, 유기농 염분, 기름, 항산화제, 약물. 마지막 퀴즈. Q 다음 중 암세포 성장을 가장 자극하는 음식 조합은? 모두 정답입니다. 조합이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이 지켜야 합니다. 이번 영상 꼭 공유하고 구독 꾹 부탁드립니다.